이번 영지는 12-10 태호입니다. 12-9를 방금 전에 이렇게 9억과 함께 해서 넘겨버리고, 네, 12-10으로 왔고요. 역시 이분도 노아가 무기가 10강이고, 보시다시피 속 약약 반반에, 여기서는 이제 그 뭐지? 길던 기댐 반모를 껴야 됩니다. 왜냐면 태호는 반사가 있기 때문에 길던 기댐 반모를 껴야 되는데, 이거 반모가 빨간색이었나? <laughs> 빨간색 하나 등록해도 되나? <laughs> 토파즈 맞나? 등록했다가 빼야지. <laughs> 네, 잠시 등록했다가 빼도록 할게요. 반모를 등록하고 강화를 시켜서 쓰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같은 경우는 세팅은 똑같은데 하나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거 뭘 빼고 약템을 빼고 반모라 그랬지. 반모. RL이 속공 1순위고요. 2순위는 해부를 해주고 3순위를 노아라면 돼요. 플스는 앞에 나온 플스랑 똑같고요. 해부 속공을 72 이상 해서 여기서는 노아가 속공을 3순위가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깔이랑 세팅을 똑같이 하고요. 테오의 흑익이 통감이 있기 때문에 그걸 쓰고 나면은 <clears throat> 할인 각성기를 쓰는 거고요. 이렇게 리나위 아래 각성기, 노아 각성기 유틸하고, 테오가 스킬이 다 5인기이기 때문에 스킬 맞고 각성기가 켜지기 때문에 할인 버프는 테오하고 지나가고 하면 되고, 따로 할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치신 블랙님은 7억 5천을 쳤는데 7억 5천을 넘겨보도록 하는 걸 목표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뭐야, 잠시만. 아, 진짜. 기다렸다 할게요. 이제 다시 해서 <clears throat> 9억 남은 거 입장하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시작할게요. 노아 생긴 뒤로 뭔가 딱히 손이 가는 게 없어서 길던이. <clears throat> 아! 공추댐 안 했다. 맞추댐을 왔다. 아, 진짜. 이런 실수를 하다니. 여러분 공추댐 꼭 챙겨가세요.
한 20% 더 들어가거든요. 최대한 바꾸면은. 한 6, 8, 2, 1, 9, 4, 4, 1, 7. 아, 화난다. 그럼 원래 8억 정도 나와야 되는 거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화나네요. <laughs> 그냥 공추됨으로 들어가면 20% 정도 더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아마 한 8억 정도 나왔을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오 영지도 이렇게 해서 운만 좋으면은 두세 명이서 클리어할 수 있는 영지가 되었네요. <clears throat> 씁쓸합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는 분들은 꼭 실수하지 마시고 공추됨으로 꼭 바꿔서 치세요. 그러면 영상 그만. 영. <laughs>